생각을 벌렸다. 기전대는 7월 7일 학교 홈페이지에 2017년 교직원 초빙 공고를 하면서 이영훈 교수의 환상의 나라 위안소의 여인들이라는 동영상을 시청하고 소감문을 제출하라고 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지난 4월과 5월에 학교 교직원 연수에서도 이 동영상을 시청하고 소감문을 제출하게 한 사실이 추가로 밝혀졌다는 점이다. 극우 매체에 발표한 이 동영상의 강연자 서울대 이영훈 교수는 식민지 근대화론을 펼치는 뉴라이트 학자다. 2004년에도 일본군 성노예 범죄가 공창과 같다는 망언을 하여 분노를 샀다. 식민지 근대화론은 친일파 재등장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논리로 이용되어 왔으며 이승만과 박정희 신화를 창조하는 이론적 근거이기도 하다. 이영훈은 2005년 뉴라이트 계열 지식인 모임인 교과서 포럼을 조직하고 대안교과서를 만들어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추진을 배후 조종했던 중심 인물이다. 역사적인 6.15 공동선언을 악마의 유혹으로 맹비난하며 반통일적 언사도 서슴지 않았다.
이번에 문제가 된 이영훈 교수의 환상의 나라 위안소의 여인들은 맨정신을 가지고는 볼 수 없을 만큼 황당한 궤변으로 가득하다. 그는 자의적으로 취사 선택한 몇 가지 통계 자료를 제시하며 일본군 위안부 제도를 고노동 고수익의 성매매업이라고 주장한다. 유엔 인권위에서도 인정한 바 있는 일본군 성노예 범죄의 존재 자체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이다. 이미 사실로 드러난 일본 정부와 군의 책임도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사적인 거래였을 뿐이라고 강변한다. 더 나아가 일본 피해자들에게 대한 감금과 폭행이 없었다며 인신의 자유가 보장된 합법적 공창이라고 결론 짓는다. 전쟁터에 끌려가 끔찍한 폭력과 인권유린을 당한 피해자들의 증언을 통째로 부정하는 파렴치한 망언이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로 일본 제국주의가 저지른 전쟁 범죄의 실상을 널리 알린 사람은 다름 아닌 피해자 자신들이었다. 1991년 김학순 할머니가 용기 있게 증언을 한 이후 238명의 피해자들이 세상으로 나왔다. 이들은 매주 수요 시위를 하고 국내에서 증언을 하며 진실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과 연대했다. 국제사회도 그들의 용기에 존경을 보내며 일본 정부의 진실을 밝히며 범죄자들을 처벌하라고 권고하기에 이르렀다. 그러나 정작 박근혜 정권은 굴욕적인 한일 위안부 합의를 강행함으로써 피해자들의 가슴에 대목을 박았던 것이다.